여기를 이틀 전에 와가지고 wall 여기 전면을 붙였거든요. 이 동영상에도 올린 job입니다. 그때 material이 부족해가지고 그날 일을 못하고 오늘 마무리를 하러 왔습니다. 마저 가져와가지고. 자, 일단 일을 이렇게 끝냈습니다. Grout까지 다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코너에 caulking도 쌌어요. 요 타일은 4x8입니다. 타일 크기는. 스타일은 brick pattern이고요. 여기 센터에서 출발해서 여기 딱 나가서 이 쪼가리가 여기에 붙고 이 쪼가리가 여기에 붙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쪽 나가서 이 쪼가리가 여기에 붙고 이 쪼가리가 여기에 붙고, 그래서 패턴이 쭉 연결되는 겁니다. 코너에 soft dish가 두 개가 붙었고, 핸들하고 물 나오는 drain. 일단은 저는 이제 여기 job은 이걸로 완전히 끝난 겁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유리 이 도어 다는 친구들이 와서 사이즈를 딱 재가요. 왜 그러냐면 이 사이즈가 조금씩이라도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정확한 사이즈를 재가지고 그들이 유리를 맞춰서 install을 합니다. 하여튼 샤워 wall에 유리 도어가 딱 들어서야지 예쁜데 이 상태는 좀 휑하니 좀 이상하죠. 보통 타일 컬러하고 grout 컬러가 좀 비슷한 톤으로 나가요. 그게 일반적인 건데 이 집은 타일은 gray 컬러고 grout은 아주 그 순백색 white입니다.
그러니까 grout line이 팍 살죠. 그러니까 뭐 좀 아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grout line을 칼라를 선택합니다. 간혹 흑색 타일을 붙이고 백색 grout을 치고, 백색 타일을 붙이고 흑색 grout을 치고, 이런 스타일로 grout 칼라를 완전히 살리는 거죠. 하여튼 이것도 괜찮아요. 예쁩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동영상 봐주시고 언제나 열심히 노력하는 K-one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